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오니까 한 7도까지 내려간 이제 제법 쌀쌀한 그런 기운이 도는 그런 아침이에요. 우리 아이들 이제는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데 이제 벌써 안으로 들어가야 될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요즘 리토스죠. 리토스가 꽃망울을 이렇게 머금고 있어요. 아마 곧 꽃망울을 탁 터트려 줄 것 같은 그런 아이들. 여기는 베이비핑거 요 로라인데요. 색감 좀 보세요. 참 로라가 색감이 참 예뻐지죠. 요거는 프라다, 프라다 아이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제가 시골이다 보니까 지지배배 하는 우리 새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하월야라는 그런 아이. 아마 아침이어서 이슬이 살포시 내려와 있어서 이슬과 함께 이렇게 있네요. 요거는 마왕이에요. 마왕. 참 예쁘죠? 마왕. 요거는 얼셔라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립스틱. 아유, 이거는 레드벨벳인데요. 이런 식으로 아주 됐고, 이거는 새벽별 철화예요. 새벽별 철화. 이거는 소인재, 요건 소인재고요. 요 아이는 긴잎적성이에요. 긴잎적성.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죠. 그리고 요거는 파스텔 철화예요. 파스텔 철화 맞죠? 요거 파스텔 철화. 굉장히 철화였었는데 이제 많이 쌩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헤라.
요 아이는 유엔의 진주. 유엔의 진주. 아, 정말 이슬을 또 머금고 있어서 그런지 한결 더 예뻐지는 그런 아이들. 요 아이는 집시랍니다. 집시. 요거는 오팔리나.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인데요. 요거는 미니벨 금이에요. 미니벨 금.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보라민. 요거는 청옥이죠. 청옥. 네. 청솔, 청옥. 네, 요런 아이들. 푸릇푸릇한 이거는 화제. 화제. 녹기란도 굉장히 컸어요. 묵은둥이가 완전히 이렇게 몇 개 안 되었었는데 완전히 커버렸죠. 요거는 둥근잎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 이게 샴페인일까요? 살록일까요? 아주 색감 좀 보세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요거는 온슬로우. 여기는 아미산이라는 아이예요. 풍성하죠. 아주 정말 달달달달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볼라레예요. 볼라레도 제가 한 모주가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아가자구를 내주면서 이렇게 세 개가 되어져 있답니다. 아, 요즘 계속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이들이 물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선물한 아이들인데 어머니 자기네 집 가면 웃자라고 그런다고 매일 와서 보겠다고 자주 와서 이렇게 보고 있는 우리 예쁜이들. 여기 정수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고요. 아, 여기 있던 캔디아분이 어디 갔네요. 어제 시집 보냈어요. <laughs> 어제 시집 보냈어요. 요거 첼로도 참 예쁘고요. 요거는 블랙킹이에요. 블랙킹. 아주 예쁘게 자라고요. 요거는 녹차 라떼. 요거 요 라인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또 앞에는 또 작은 아이들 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어서 까꿍하고 있죠. 요거는 라지아가 금인데요. 요거 하나예요. 엄마 몸에서 떨어져 가지고 안쓰러워서 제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놨는데 아마 이거 지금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요거는 멜로 포민스라는 그런 아주 빨갛게 물들어져 있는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레드벨벳, 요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이거는 캐다리언. 아, 정말 이렇게 매일 아침 눈 맞추면서 너네들 아유 오늘도 무사하구나 하면서 하는 요 기분이 굉장히 좋답니다. 요거는 청송민. 아, 요거 다 예쁘죠. 요거는 이름이 전혀 다 지워져 버렸네요. 요거. 아, 요거 핑크 드래곤. 요거 속리엄 좀 보세요. 피멍 들어가지고 아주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 우리 속리엄. 아, 요거 좀 보세요. 아주 풍성하죠? 저희 요거 흑계리 철화예요. 아주 굉장히 풍성하죠. 아주 풍성하게 잘 자라졌고요. 이 아이는 팅크벨이에요. 팅크벨 금. 아, 예쁘죠? 층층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우리 다육마니들이 좋아하는 나나 후쿠미니. 아, 근데 아주 색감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거는 프랭크도 색감이 빨갛다 못해 정말 홍색을 이렇게 띠고 있고요. 요 아이는 백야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백야 쌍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가끔 이렇게 하나씩, 아이고 안 떨어지네요. 이렇게 여기 쌍두로 되어져 있어요. 요 옆에도 까꿍하고 있죠. 요거는 멀로예요. 멀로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는 엘콘 철화. 아, 여기 요거 토파즈 아주 굉장히 통통하죠. 이런 아주 아이고 귀여운 이런 아이들. 이 대입이 철화였었는데 다 풀리고 이렇게 각개전투하면서 있고요. 요 아이는 발렌시아라는 그런 아이예요. 약간 핑크빛이 굉장히 수줍은 듯이 이렇게 살포시 있는 그런 게 매력적이고요. 요거는 애플파이라는 아이.
네, 요 아이가 샬롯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아까 거는 제가 보기에는 샴페인 같은데 명찰이 떨어졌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파랑색 저희 집에 대품나울이에요. 대품나울. 아, 정말 멋있죠? 이렇게 요거는 신데렐라랍니다. 신데렐라, 신데렐라. 요거는 캐시미어 철화죠. 네, 요렇게. 아이고, 안 되네요. 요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는 케라리언, 케라리언. 요거는 퓨버센스라는 꽃이 팝콘처럼 아주 예쁘게 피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제가 어제 셔츠에 올린 카이엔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는 수련. 요즘 제가 요거 러블리 로즈죠. 러블리 로즈가 몇 포트 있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 합식해 가지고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놨는데요. 아, 진짜 러블리 로즈가 정말 엄청 크게 성장을 했답니다. 그래서 요거 러블리 로즈, 여기 러블리 로즈고요. 여기 오늘은 제가 제 앞에 라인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거 라디칸스, 라디칸스. 여기도 마리아 철화 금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는요, 꽃눈이 철화예요. 꽃눈이 철화. 꽃눈이 철화. 요거는 엘크온 철화, 엘크온 철화예요. 엘크온 철화. 이 멀로도 있고요. 이렇게, 아, 정말 아이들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죠. 지금 자리가 요거 홍등이에요. 홍등. 홍등도 쌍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블랙 아이즈라는 아이인데요. 요즘 보세요. 요즘 비가 많이 맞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떨어졌는데, 그래서 아주 예쁘게 블랙 아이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것도 지금 잎꽂이가 돼서 깍꿍하고 있는 이런 블랙 아이즈. 요거는 치아와 금이 아닌 것 같네요. 요거 입장 좀 보세요. 입장. 치아와 금 맞네요. 치아와 금. 치아와 금이 맨 처음에는 여기에 딱 맞게 심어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넘치고 있어요. 요것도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요거는 와이즈 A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예쁘죠? 아주 짝짝 뻗어 있는 이파리가 이쁘고요. 요거는 천만이에요. 천만이. 천만이 금. 요거 큐빅 프로스트가 아니죠? <laughs> 요거 이름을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는 레드벨벳, 레드벨벳. 이 아이는 샤이키. 오늘 우리 언니도 있고요. 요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이 오늘은 제 아침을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담 다육 이야기 영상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